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로 한국 경제가 쑥대밭이 되었던 시절 한국 프로야구에서는 전무후무한 기록이 탄생했습니다. 단 한 경기도 선발 등판하지 않고 구원으로만 이십 승을 쌓아올린 투수가 등장했는데 지금까지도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구원 이십 승 기록을 가지고 있는 이 투수는 바로 김현욱입니다. 이런 미친 기록 뒤에는 드라마 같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데요. 잡초 같은 인생을 살아온 김현욱이 어떻게 불펜 투수로 다승왕과 방어율 일 위에 오르며 한국 프로야구, 아니 세계 야구사의 한 획을 그었는지 김현욱의 야구 스토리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경남 창원에서 태어난 김현욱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창단된 창원 양덕초등학교 야구부에 키가 크다는 이유로 뽑히며 야구 커리어를 시작했습니다. 이후 집안 사정으로 대구 옥산초등학교로 전학가게 되었고 대구 중학교를 거쳐 야구 명문 경북고등학교로 진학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경북고 입학 전까지는 삼루수로 주로 출전했으나 야구 명문 경북고 삼루수에는 피지컬 좋고 타격도 좋은 사번타자 정기창이 자리 잡고 있어 주전 경쟁에서 밀렸습니다. 김현욱은 일루수, 포수, 외야수 등 여러 포지션을 맡으며 출전 기회를 받았으나 지나치게 말랐던 탓에 알루미늄 배트로 쳐도 타구가 내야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고삼을 앞두던 겨울 김현욱은 직접 감독을 찾아가 투수 전향을 요청했고 오버핸드 투수로 전향하게 됩니다. 팔십 년대 경북고에는 투수 코치가 없어 김현욱이 독학으로 투수 훈련을 한 탓인지 구속이 백이십 킬로미터대에 머물렀습니다. 아무리 팔십 년대였어도 프로에서 통하려면 백삼십 킬로미터 중반의 구속은 나와야 했는데 김현욱의 구속은 프로 지명은 물론 대학 진학도 힘들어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현욱은 당시 야구계의 하버드로 불리던 한양대학교에 진학하게 되었는데요. 고등학교 동기이자 삼 루 경쟁자였던 정기창 덕분에 원 플러스 원으로 한양대에 입학하게 됩니다. 한양대 야구부는 당시 대학야구 최강팀 중 하나로 손꼽혔는데 당시 한양대에는 정민태, 구대성 같은 이후에 KBO 리그를 대표했던 슈퍼스타급 투수들이 포진해 있었습니다. 이 쟁쟁한 선배들과 동료들 사이에서 김현욱은 상대적으로 큰 주목을 받지 못했고 대학 무대에서는 그야말로 조연에 가까웠습니다. 오버핸드 투수로서 경쟁력이 없다고 생각한 김현욱은 대학교 이 학년 말부터 언더핸드 투수로 전향했고 삼 학년 때 좋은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사 학년 졸업반에 올라간 김현욱은 첫 경기 등판 당시 어깨가 좋지 않았지만 진통제 열알을 먹은 후 참고 던지다가 어깨가 끊어지며 탈이 나버렸고 상반기에는 수술과 재활로 인해 더 이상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하반기 부랴부랴 출전했지만 부상 이력과 언더핸드 투수로 전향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프로 지명을 받지 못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지만 이 차 삼 순위로 지명되며 생각보다 좋은 순번으로 프로구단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당시 김현욱의 삼성라이온즈 입단 동기로는 양준혁, 박충식 등이 있었습니다. 김현욱은 루키 시즌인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많은 출전 기회를 받으며 자리 잡은 동기 양준혁, 박충식에 비해 기회를 많이 받지 못했지만 출전한 여섯 경기에서 십일 이닝을 소화하는 동안 방어율 이 점 사오를 기록하며 제 몫은 해줬습니다. 구십사 시즌을 앞두고 호주로 떠난 전지훈련에서 김현욱의 허리 부상이 발견되었고 당시 김현욱을 진찰한 의사는 수술을 하더라도 더 이상 야구를 하면 안 된다는 소견을 냈습니다. 이에 구단은 김현욱을 신고선수로 전환했고 허리가 다 나아서 돌아오면 다시 받아주겠다고 하며 팀에서 내보냈습니다. 이후 김현욱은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민간 치료를 포함한 다양한 치료를 받았고 다행히 허리 부상이 호전되어 구십오 시즌 다시 팀에 복귀했습니다. 복귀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김현욱은 쌍방울 레이더스에 이 대 이로 트레이드되었고 이적한 쌍방울에서 야신 김성근 감독님을 만나며 야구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게 됩니다. 김현욱은 쌍방울 이적 후 김성근 감독의 팔을 붙잡고 제 투구폼 한 번만 봐주십시오 라며 간절하게 요청했고 당시 팀에서 가장 성실하게 훈련하던 김현욱을 못 본 척할 수 없던 김성근 감독님은 특별 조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김성근 감독님은 김현욱에게 매일같이 추가 훈련을 지시하며 체력을 끌어올렸고 언더핸드 투구의 장점을 극대화하도록 투구폼을 세밀하게 다듬어 주었습니다. 김현욱은 그 고된 훈련을 묵묵히 견뎌내며 조금씩 발전해 나갔고 훗날 인터뷰에서 김성근 감독님을 만나지 않았으면 지금의 김현욱은 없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일 년간의 고된 노력 끝에 드디어 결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 이십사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롯데자이언츠전에서 김현욱은 프로 데뷔 사 년 만에 첫 승리를 거뒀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첫 승을 거둔 이후 김현욱은 쌍방울 불펜에서 입지를 다졌고 구십육 시즌 사십구 경기에 출전해 구십구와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하며 사 승 일 패 삼 세이브 방어율 이 점 육삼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서막에 불과했으며 구십칠 시즌 김현욱은 KBO, 엠엘비, 엔피비 및 전세계 프로야구사에 길이 남을 환상적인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쌍방울의 불펜 에이스로 맹활약한 김현욱은 구십칠 시즌 칠십 경기 출전해 백오십칠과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하며 이십 승 이 패 육 세이브 방어율 일 점 팔팔을 기록했습니다. 김현욱은 세계 최초로 이십 승 이상의 승리를 전부 구원으로만 기록한 투수가 되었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사태로 온 국민이 힘들었던 시절 수많은 야구 팬들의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방어율 일 위, 다승 일 위, 승률 일 위를 모두 차지해 삼관왕에 오르며 최고의 투수 반열에 올랐지만 다승왕 밀어주기 논란에 휩싸이면서 역대급 성적에도 안타깝게도 골든글러브를 받지 못했습니다. 당시 쌍방울 김성근 감독님은 이기고 있는 경기에서도 선발 투수를 오 회 종료 이전에 내리고 두 번째 투수로 김현욱을 등판시켜 승리하는 식의 운용이 많았고 이에 대해 승수 밀어주기가 아니냐는 논란이 들끓었습니다. 이 때문에 김현욱의 이십 승은 억지로 만들어낸 기록이라는 인식이 강해 골든글러브 투표에서 외면을 받았고 심지어 시즌 엠브이피 투표에서도 이승엽에게 밀리고 말았습니다. 다만 불펜 투수가 다승왕과 방어율 왕을 동시에 차지하는 것은 당시 세계 프로야구를 통틀어 봐도 찾기 힘든 진기록이었고 특히 이십 승의 구원승은 말도 안 되는 기록이었습니다. 무명에 가까웠던 김현욱이 이처럼 괴물 같은 성적을 기록하자 야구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당시 다승왕 경쟁 상대로는 정민철, 김상진 등 각 팀의 내로라하는 에이스 투수들이 즐비했었는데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이 군에서조차도 존재감이 없었던 김현욱이 쟁쟁한 선발 투수들을 제치고 다승왕 경쟁을 벌였다는 자체가 인생 역전 드라마였습니다. 구십칠 시즌 김현욱의 활약은 KBO 리그의 새로운 흐름을 가져왔습니다. 그전까지 불펜 투수는 선발에 비해 빛이 바래기 쉬웠지만 김현욱이 등장하며 불펜 에이스라는 신조어가 유행할 정도로 불펜의 중요성이 부각되었습니다. KBO 불펜 투수의 가치는 김현욱이 이십 승을 기록한 구십칠 시즌 전후로 나뉜다는 속설까지 있을 정도였습니다. 김현욱은 구십칠 시즌 최고의 한 해를 보내긴 했지만 중간 계투로 칠십 경기 백오십칠과 삼분의 이 이닝을 던지는 역대 최고 혹사의 여파로 인해 천구백구십칠 년 말에 무릎 수술을 받았습니다. 이때 받은 무릎 수술이 제대로 회복되기 전에 복귀한 바람에 무릎 상태는 더욱 악화되었고 김현욱의 선수 생활 단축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구십팔 시즌에는 무릎 부상에서 완전히 회복되기 전에 복귀하여 구원으로 육십팔 경기에 등판해 백이십구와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했습니다. 십삼 승 칠 패 사 세이브 삼 점 삼사의 방어율을 기록하며 훌륭한 성적을 기록했지만 두 시즌 동안 이백팔십칠 이닝을 던지는 등 여전히 혹사 논란에 시달렸습니다. 그래도 두 시즌 연속으로 좋은 활약을 펼친 김현욱의 몸값은 미친듯이 상승했습니다. 그때 마침 아이엠에프 이후 모기업의 부도로 인해 야구단 해체 위기에 놓인 쌍방울이 김현욱과 김기태를 현금 이십억 원에 삼성으로 트레이드했고 김현욱은 사 년 만에 고향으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구십구 시즌 구십삼 이닝의 방어율 삼 점 구칠, 공공 시즌 백구 이닝의 방어율 삼 점 일사, 공일 시즌 구십오와 삼분의 이 이닝에 방어율 사 점 사일을 던지며 삼성의 필승조에서 무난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전성기였던 구십칠 년도에 비해서 평범한 성적을 기록하던 김현욱은 공이 공삼 시즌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공이 시즌 육십사 경기에 등판해 칠십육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십 승 이 세이브 구 홀드 방어율 이 점 일일을 기록하며 승률 일 위 타이틀을 차지했고 공이 시즌 삼성의 한국 시리즈 우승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공삼 시즌 스프링 캠프에서 무릎 통증으로 인해 중도 하차하기도 했지만 얼마 안가 복귀에 성공했고 육십삼 경기에 등판해 팔십오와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하며 팔 승 이 패 십삼 홀드 방어율 이 점 공공을 기록했습니다. 무릎 부상으로 인해 몸이 완전하지 않았는데도 지난 시즌보다 더 낮은 이 점 공공의 방어율을 기록하며 마지막 투혼을 불태웠습니다. 다음 시즌은 이천사 년 사월 이십이일 수원 현대 유니콘스 경기에서 역대 일곱 번째로 오백 경기 등판의 금자탑을 쌓기도 했지만 선수 생활 내내 성치 않았던 무릎이 치명적으로 악화되었고 오른쪽 팔꿈치 인대 부상까지 겹쳐 에프에이를 눈앞에 둔 공사 시즌 중반에는 공을 던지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결국 김현욱은 에프에이를 포기하고 팔꿈치 인대 수술을 받았지만 재활에 실패하고 공오 시즌 중 현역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너무나도 쓸쓸한 은퇴가 될 뻔했지만 삼성 라이온즈에서 오랜 세월 기여했던 점을 구단이 높게 평가해 이천오 년 유월 류중일에 이어서 구단 역사상 두 번째로 은퇴식을 치렀습니다. 당시 김현욱의 나이는 서른여섯 살이었습니다. 김현욱은 프로 일 군 선수 생활 십삼 년간 오백십구 경기에 출장, 총 팔백팔십삼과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했고 칠십일 승 삼십일 패 이십이 세이브에서 오십사 홀드, 방어율 이 점 구구의 빛나는 기록을 남기며 그라운드를 떠났습니다. 마운드를 내려온 김현욱은 곧바로 지도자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은퇴 후 이천오 년부터 삼성 라이온즈의 코치로 합류해 투수 코치로 후배들을 지도했는데 현역 시절 늘 연구하고 노력했던 경험을 살려 섬세한 코칭을 펼쳤습니다. 이천십 년에는 구단의 해외 연수 프로그램을 통해 일본 요미우리 자이언츠의 연수를 다녀오기도 했는데 일본에서 최신 트레이닝 기법과 투수 육성 시스템을 배우며 견문을 넓힌 김현욱은 귀국 후 삼성에서 트레이닝 코치로도 활동하며 선수들의 몸 관리와 재활 훈련을 담당했습니다. 워낙 훈련에 철저한 성격이라 코치로서도 선수들에게 고강도 훈련을 강조했는데 그 바람에 얻은 별명이 바로 독사였습니다. 삼성 코치진에서 오랜 기간 몸담은 김현욱은 이천십팔 년부터는 엘지 트윈스로 자리를 옮겨 트레이닝 코치 및 투수 코치를 역임했습니다. 새로운 팀에서도 김현욱 코치는 특유의 열정으로 투수진을 보좌했고 젊은 투수들에게 언더핸드 투수로서의 노하우도 전수했습니다. 이후 잠시 현장을 떠나있던 김현욱은 야구 아카데미 몸 편한 야구를 설립해 유소년 야구 지도에 힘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롯데자이언츠와 김현욱을 잔류군 투수 코치 겸 트레이닝 코치로 영입하며 오랜만에 프로팀 코치로 현장에 복귀합니다. 또한 비슷한 시기에 대한민국 야구 국가대표팀 불펜 코치로도 선임되어 국제대회에서도 코치로 활약했습니다. 현재는 롯데 이 군에서 많은 유망주를 육성해내고 있으며 최근 롯데의 불펜진에서 새로운 얼굴들이 많이 보이는 데에는 김현욱 코치의 세심한 코칭이 한몫했습니다. 칠십 년생으로 아직은 한창인 김현욱이 본인의 노하우 및 부상 방지 트레이닝으로 앞으로도 많은 후배 투수들을 양성하기를 기원하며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야구대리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야구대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